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오늘 이 피아제 시계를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로 몇 시간 전에 수령해 온 아주 따끈따끈한 시계고요. 아, 진짜 이 시계를 받기까지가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삼 주 내내 백화점 도장 찍다가 드디어 받아온 거거든요. 사실 이게 그렇게까지 힘든 문제는 아닌데 제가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사실상 원래는 피아제가 제 리스트에는 없었어요. 근데 차보니까 식스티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피아제를 고르게 됐는데 문제는 제가 한눈에 반한 그 시계가 식스티인데 스틸 다이아 버전이었어요. 그래서 예약을 하고 이제 다음 주에 받기로 했는데 그 다음 주 중에 제가 갑자기 콤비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갑자기 어? 콤비 괜찮지 않았나? 콤비를 한번 사볼까? 그래도 뭔가 클래식한 건 콤비 아닌가? 약간 이런 마음에 갑자기 이제 콤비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그 주에 가서 원래는 수령해야 되는 그 주에 가가지고 콤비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수령을 못했어. 그러고 나서 콤비는 조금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아, 아니다. 나는 그냥 다시 스틸 다이아로 가겠다. 뭔가 콤비 좀 올드한 느낌 난다. 스틸 다이아가 뭔가 반짝반짝하고 압도적인 게 있었어 해가지고 다시 스틸 다이아로 바꿨습니다.
피아제 식스티는 스틸 다이아와 그리고 콤비, 마지막으로 금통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한눈에 반한 스틸 다이아 버전입니다. 여성스럽고 눈에 확 띄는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이거는 콤비 제품인데 제 피부톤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끝까지 고민을 했던 제품이에요. 가격은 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금통! 요거는 아직 제 나이대에 어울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패스를 했습니다. 가격은 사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정말 고민 많이 해서 결국 이 스틸 다이아로 결정을 했습니다.
거기서 또 문제가 생긴 게 진짜 거의 다 다 받아왔거든요. 거의 다 막 세팅까지 해주고 이쁘게 이제 아 이제 가져가는 거다 막 이렇게 됐는데 그 줄 조절하면서 약간 기스가 난 거예요. 근데 그거를 또 제 남편이 기가 막히게 <laughs> 발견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안 가져왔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요청을 드려서 한 주를 더 기다렸습니다. 오늘 받아왔는데 오늘도 하마터면은 못 받아올 뻔한 게 줄 조절을 해주시는데 한쪽은 좀 부드럽게 잘 빠지는데 다른 한쪽이 잘 안 빠진다고 센터에 맡겨서 빼서 오겠다. 근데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린다. 한 이, 삼 일 정도 걸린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표정이 정말 안 좋았나 봐요. <laughs> 저도 그 순간 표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오늘 두세 개 시간 정도 기다리시면 급하게 맡겨서 해주, 해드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알겠다, 기다릴 수 있다 라고 해가지고 오늘 받아왔습니다. 기다려서 바로 이렇게 언박싱과 소개를 해드릴 수 있다는 거 너무 좋고요. 특히나 이 피아제 식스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유튜브에 그 누구도 리뷰를 안 했더라고요. 뭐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많이 이제 실 착용하신 거라던가 실제 리뷰가 없어서 저는 이 점이 너무 뿌듯하고요. 저는 약간 흔하지 않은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약간 관종? <laughs> 관종이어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로 거의 이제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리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언박싱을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하면서 같이 챙겨준 물품들도 하나하나씩 뜯어볼 건데요. 어, 되게 다양하게 챙겨주셨어요. 시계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과자도 있고 <laughs> 다른 뭐 이제 뭐 파우치라던가 뭐 이런 것도 다양하게 있어서 요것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계를 줄이고 시계와 함께 다른 뭐 파우치라던가 과자들 <laughs> 등등이랑 함께 챙겨주셨습니다. 여기서 볼 때 되게 많아 보이죠? 어, 곧 언박싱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요겁니다. 이 리본. 저는 항상 이 리본이 이쁜 것 같아요. 짜라란. 오! 닦는 거네요. 이런 건 뭐라 하지? 뭐 수건이 아니라 시계 닦는 거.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시계 닦는 거. 이렇게 피아제라는 문구가 박혀 있습니다. 요것들도 <laughs> 같이 챙겨주셨습니다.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상 맛있지는 않습니다. 젤리 너무 달아요. 그리고 요거는 초콜릿. 그 다음에는 이런 파우치. 요런 파, 요 파우치도 있는데요. 요거는 에어팟 파우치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 뭔지 아세요? 제가 에어팟이 없다는 거예요. 에어팟이 없는데 에어팟 파우치를 주셨다는 거. 뭐, 뭐 다른 거 넣고 다니면 되겠죠? 뭐 다른 거 뭘로 해야 될까? 혹시 이거 활용 잘 하시는 분 계세요? <laughs> 잘 하시는 분 계시면 댓글 남겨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영상 보시면 되게 뭐가 많아서 뭘 많이 챙겨주신 줄 알았, 알았는데 생각보다 뭐가 없네요. <laughs> 이게 끝이다. 인보이스도 받아왔습니다.
와.
짜르르. 아니 제 얼굴, 얼굴만가요?
아, 얼굴보다 큰데요?
얼굴보다 큽니다. 박스가.
와.
확실히 다르죠? 어제 약간 선물 박스 같다 이거는.
그러니까 대박이다.
그치? 그러면 선물 박스 같은 피아제 시계 박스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뜯기 너무 아까워. 자기야 뜯어볼게.
응, 제대로구만.
어... 아 솔직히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응, 짝짝.
짝짝 짝짝.
짝짝.
아 근데 이거 진짜 선물 박스 같다. 여러분 이제 리본이 열렸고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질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서 짜라라라란.
위로 이렇게 드는 거 아닐까 먼저? 아,
응?
아, 아, 그 안에 하나 더 있네.
아, 뭐야, 하나 더 있네. 그럼 다시.
하면 또 나온다.
어, 근데 굉장히 뭐랄까 고, 묵직하고 고급스러워.
묵직한.
그리고 이게 그냥 까면 또 나오는 게 줄 알았더니 여기 안에 비밀의 방이 있어.
음. 아, 보증서랑 저거 시계줄 줄이고 남은 거 챙겨줬나 보다.
어. 어. 그래서 여기 피아제 보증서가 있고요. 짠! 이제 이게 진짜인 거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오.
오, 뭔가 진짜 비싼 비싼 주얼리 같아.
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 고민 고민하다가 스틸 다이아 설탕이 뿌려져 있는 아이로 결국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또 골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골드 아이템이랑도 은근 잘 어울릴 것 같고 얘만 붕 뜨지 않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이거 진짜 되게 영롱해요. 저도 볼 때마다, 아, 저도 보자마자 와 진짜 화려하다. 그리고 존재감 압도적이다. 막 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존재감 뿜뿜이 장난 아닙니다. 그 금통이라고 하잖아요. 그 골드색보다 훨씬 압도하는 존재감? 그래서 다른 주얼리랑 굳이 레이어링을 안 해도 얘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존재감 뿜뿜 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여기 살짝 골드 보이시죠? 어. 요런, 근데 약간 요거 때문에 호불호가 좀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 이 골드가 왜 있냐. 근데 저는 골드가 있어서 또 유니크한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요거 봤을 때 이쁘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직접 착용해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봤을 때 뭔가 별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보지 마시고 직접 착용을 해봐야 여러분 아니까 꼭 착용을 한번 해보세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오토매틱은 아니고 여러분 쿼츠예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한번 갈아줘야 되는데 진짜 좋은 게 여기는 피아제는 컷 배터리 갈 때 평생 무상이래요. 그러니까 돈 안 내고 그냥 배터리 갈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 배터리 가는 건 별거 아니지만 괜히 그냥 기분상으로도 평생 해드려요 라고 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걸 사고 나서 셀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원래는 이 년 보증이 되는데 뭐 이제 홈페이지에 등록을 하고 이러면은 팔 년 동안 보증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쿼츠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 분해를 다 하고 다시 한번 재조립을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팔 년 동안 여러 번 한번 분해하고 좀 그 서비스를 받는 것 같아요. 그게 한 번 분해하고 재조립하는데도 한 칠십, 팔십 정도 든다고 해요. 혹시라도 셀러님께서 까먹고 말씀 안 해주신다면 그 부분을 얘기해서 꼭 보증은 팔 년 보증으로 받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요 판 같은 경우에는 미리는 이십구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이아가 있잖아요. 요 다이아는 오십일 개 정도 들어갔다고 하고 총 영 점 오이 캐럿이라고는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스틸의 다이아가 좋은 게 뭐냐면은 더 비싸 보여요.
실제로 금통이랑 이제 콤비랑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했을 때 가격은 금통이 제일 비싸고 중간에 이제 콤비, 그 다음에 이 스틸이 제일 저렴한 가격인데 화려함은 이 스틸 다이아를 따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정말 반짝반짝거리고 특히나 약간 이게 화이트 골드인지 스틸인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요렇게 요런 느낌이라는 거. 어, 서로 너도 보려고? 되게 화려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거의 멀리서부터도 보이는 이 화려함. 특히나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신상이에요. 그러니까 오월에 나왔거든요. 오월 일일에 출시된 제품이다 보니까 아직 가격도 인상도 안 했고 뭔가 그냥 신상품을 가져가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피아제 식스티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림으로써 어, 조금이나마 뭐 구매를 한다거나 고민이 된다거나 이런 거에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